그런 말이죠. 일단 처음에 어, 저희 현장에 나가 있는 저희 취재 기자들 좀 연결해서 오늘 상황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오늘 표결을, 표결 열쇠를 쥐고 있는 건 국민의힘입니다. 바로 국회로 가보죠. 자, 이혜원 기자, 국민의힘은 당론으로 여전히 탄핵 반대를 유지하고 있습니까?
네, 국민의힘은 방금 전 오전 열 시부터 비상의원총회를 시작했습니다. 앞서 권성동 신임 원내대표는 당론은 탄핵 부결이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만 아, 어제는 의원총회를 열고 최종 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탄핵안 찬반 여부뿐만 아니라 표결 참여 여부 자체도 의원들의 의견을 수렴해 결정하겠다는 겁니다.
자, 국민의힘에서도 공개적으로 탄핵 찬성을 지지하는 의원들이 있었잖아요. 자, 일곱 명이죠. 공개적으로 찬성한 분들은. 자, 그러면은 그분들이 시작이 돼서 물꼬를 터서 당론 자체가 뭐 바뀔 수도 있는 겁니까?
어, 일단 당론으로 표결 참여 자체를 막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일단 지금까지 여당에서 탄핵 찬성 의사를 밝힌 의원은 일곱 명입니다만 찬반을 떠나서 일단 표결은 하겠다고 말한 의원이 이십여 명 정도로 추산되는 만큼 이탈표가 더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탄핵 찬성 의사를 밝혔던 국민의힘 김상욱 의원은 오늘 오전 의총에 들어가는 대신 문 앞에서 일 인 피켓 시위를 하면서 의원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자, 김상욱 의원은 저희가 잠시 후에 좀 연결을 해서 어, 입장을 직접 들어볼 예정인데요. 자, 앞서 그 실제 국민의힘 당론과 무관하게 여러 법안들이 이제 국회를 통과하기도 했죠.
네, 그렇습니다. 앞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조지호 경찰청장에 대한 탄핵소추안 표결 결과를 보면 여당에서 열한 명이 찬성했습니다. 또 이른바 내란 특검법과 네 번째 김건희 여사 특검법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가지 모두 국민의힘은 당론으로 반대 입장을 결정했지만 각각 찬성표가 여당에서 다섯 표 또 네 표 나왔습니다. 그런 만큼 오늘 대통령 탄핵안 표결도 지난주와 달리 여당에서 찬성표가 많이 나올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제이티비씨 이혜원입니다.